안녕하세요. 일단 쳐봐의 조태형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의 파트너이자 좀 멀리 치는 종혁 프로가 일정상 바쁜 관계로 저 혼자 신형 로그 드라이버를 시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컬러가 이 전 모델 매버릭과 똑같은 약간 갈색이라고 하나요? 일단 쳐봐야지 알겠지만 모델은 세 가지 전에랑 거의 똑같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뭐 드로우를 좀 만들 수 있는 맥스의 D 모델, 그 다음에 로그의 그냥 맥스 모델, 그 다음에 로우 스핀 모델, 엘에스 모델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한번 쳐보면서 지난번 에픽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타구감이라든지 어드레스 했을 때 헤드 디자인이라든지 한번 제가 일단 한번 쳐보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슬라이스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데 슬라이스 방지용으로 나온 맥스 D 모델, 예, D라는 건 이제 드로우를 따지는데요. 자세히 디자인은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뭐 디자인은 뭐 거의 다 거의 동일한데 이제 D 모델이라는 건 이제 무게중심이 좀 틀려져서 웨이트 스크류가 요 힐 쪽에 좀 들어가 있고요. 헤드 사이즈는 사백육십 씨씨로 예전에 에픽하고는 사이즈는 동일한 걸로 알고 있는데 디자인은 컬러가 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예전에 녹색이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좀 럭셔리하게 금색 컬러가 좀 들어가 있고, 전작하고는 크게 기술적인 건 바뀌진 않았는데요. 샤프트도 후지쿠라사에서 나오는 이제 벤투스의 캘러웨이 전용 모델, 한번 드로우가 방지가 얼마나 되는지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길이는 사십오 점 오인데 생각보다 이제 전체 블랙이 들어가면은 좀 길이가 그렇게 길어 보이지는 않고요. 제가 한 구십 마일 정도 맞춰서 쳐보겠습니다. 구십삼 마일, 구십. 샤프트는 에스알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뭐 이제 전용 샤프트라고 이제 부드럽거나 그런 게 조금 전에보단 제 느낌에는 조금 적어진 것 같고요. 헤드 디자인은 뭐 무난하게 뒤쪽이 좀, 좀 넓어진 느낌? 타사의 뭐 다른 페이스랑 제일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 뭐 티타늄 페이스를 그대로 이용했지만 타구의 소리음은 조금 좀 작아진 느낌이 나는데 한 번만 더 쳐보겠습니다.
제가 뭐 좀 가볍게 쳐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약간 슬라이스 궤도로 조금 노력을 했는데, 구질 같은 경우나 이런 거는 이제 뭐 스윙 대비 더 큰 차이가 있겠지만 타구감은 뭐 되게 무난하다. 어떻게 보면 이게 너무 이렇게 가벼운 느낌은 절대 아닌 것 같고요. 좀 더 묵직한 느낌이 뭐 아마추어용인데도 좀 많습니다. 제가 좀 더 이렇게 너무 심하게 슬라이스로 쳤을 때는 좀 그럴 수 있는데, 좀 이쪽으로 했을 때 어디 맞느냐에 따라서 또 틀려질 수도 있는데, 정타에 맞았을 때는 조금 더 아무래도 좀 드로우성으로 좀 나가는 것 같지만, 제가 너무 아웃인을 쳐서 바깥쪽에 맞거나 했을 때는 조금 보상은 있어도 뭐 그거는 그것까지는 방지가 안 되는 걸로, 어떻게 보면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요 D 모델은 제가 많이 슬라이스가 나지 않아서 모를 수 있는데 일부러 한번 쳐봤는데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거의 디자인은 동일한 제품인데 일반 제일 많이 쓰실 거예요. 로그 에스티의 맥스 모델. 전에 에픽도 이제 맥스라고 나왔는데 제일 일반적인 모델인데, 헤드 디자인은 뭐 제가 봤을 때는 위에서 이렇게 셋업 했을 때 기준에는 두 개는 거의 동일하고 무게중심만 조금 바뀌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요 드로우, 드로우 모델이 조금 더 힐 쪽에 무게중심이 있어서 드로우를 좀 나게끔 만든 것 같고, 헤드 모양은 사백육십 씨씨에 뭐 샤프트 뭐 이런 거 다 동일한 제품이기 때문에 제일 많이 쓰시는 일반 맥스 모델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구질을 좀 바뀔 수 있게 돼 있지는 않고 그냥 뭐 웨이트가 뒤에 한 군데 교체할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솔에 약간 카본이 들어가 있고 뭐 크라운 쪽에도 카본에 좀 무광 형태로, 샤프트도 아까 동일한 샤프트, 예. 후지쿠라의 캘러웨이를 전용으로 만든 벤투스. 아마 요게 이제 요즘 유행 많이 하는 뭐 벤투스의 뭐 이렇게 좀 다른 벨코 버전이라는 거는 또 이제 스페셜 오더가 가능하실 거예요. 뭐 어드레스 했을 때는 뭐 이제 비교가 될 수 있는데요. 요즘은 뭐 더 이렇게 예전에 비해서는 제가 봤을 때 일반적인 모델이 뭐 저희가 쉽게 해서 헤드가 닫혔다 그래서 훅 페이스라고 하는데, 캘러웨이는 좀 요즘 되게 열린 페이스들이 느낌에는 많은데 스퀘어로 좀 잘 똑바로 잘 생겼다. 네. 요 제품은 로프트가 이제 십 점 오 도 모델. 예. 이번에는 구십칠 마일 정도.
뭐 요 전에 쳤던 D 모델이랑 뭐 타구감은 완전 똑같다. 예, 크게 틀린 건 없고요. 이제 무게중심 때문에 구질을 좀 바꿀 수 있다. 이쪽 모델은 이제 중심이 힐 쪽이냐 toe 쪽이냐를 보는데 D 모델은 약간 힐 쪽에 조금 더 나서 드로우가 좀 날 수 있게 만든 거고, 얘는 거의 센터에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치는 궤도나 페이스 앵글에 따라서 이제 구질이 바뀌겠지만 기본적인 세팅이 되어 있는 클럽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다음에 저희가 칠 모델은 이제 로우 스핀 모델은 이제 중심이 이제 앞뒤로 얼마나 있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드라이버 새로 나왔을 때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구질보다는 이게 좀 더 가나요? 비거리는 뭐 에픽보다 이게 뭐 무조건 더 간다라는 건 아닌데, 어떤 사양이 자기한테 들어갔을 때 좀 더 스핀량이나 이런 걸 잘 맞추면은 더 만들어낼 수도 있거든요. 비거리를 이제 개인의 선택에 따라서 좀 틀려질 수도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그냥 제가 가볍게 치고 이렇게 봤을 때는 비거리가 그렇게 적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드라이버도 조합에 따라서 더 나갈 수도 있고 또 덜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모델도 뭐 예를 들어서 드로우 모델을 가졌는데 어 내가 슬라이스 나는 게 좀 드로우로 바뀌었다. 그럼 이제 거기서 또 비거리를 가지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드로우 모델에서도 뭐 웨이트를 좀 밖으로 본다든지, 그래서 드로우를 좀 만든다든지, 아니면 난 일반적인 모델이 좋은지 이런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탄도거든요. 이따 나중에 시타 로우 스핀 모델, 그게 정말 선수들만 써야 되는 건지 나한테도 좋은지, 또 이제 스핀량이라는 것도 이 샤프트에 따라서도 또 많기 때문에 요즘은 이런 전용 샤프트도 있지만 이렇게 스페셜 오더 할 수 있는 샤프트를 쳐보시고 하시면, 와, 로그를 썼을 때 로그의 장점을 살려서 극대화할 수 있다. 뭐 로그라는 거는 전작이랑 똑같이 jailbreak 때문에 다른 브랜드보다 좀 특징은 이쪽에 있다라고 보니까요. 스핀량이 이제 클럽 스피드 나시는 분들에 따라서 좀 틀린데, 특히 클럽 스피드가 좀 너무 많으신 분들은 스핀량이 조금은 내려가는 게 좀 이득이 될 수도 있고요. 공이 너무 뜨기 때문에. 또 헤드 스피드가 한 뭐 구십 마일이 안 나온다, 뭐 팔십 마일 중후반이다, 그런 분들은 또 이제 특히 여성분들은 좀 스핀량이 나와서 좀 공이 뜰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그 부분에 따라서 틀린데, 지금 뭐 스핀량 같은 경우에는 이 샤프트 때문에 그렇고 제가 치는 조건보다 로프트가 좀 십 점 오 도라서 조금 돼 있어서 그런지 스핀량이 조금 많은 편이에요. 지금은 로우 스핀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이다, 뭐 꼭 많다라고 표현하는 것보다는 일반적인 거에서 이제 줄이실 수 있는 게 뭐 다른 엘에스 모델로 가느냐, 또 이제 샤프트를 좀 바꾸느냐, 여기서 좀 바꾸실 수 있다라고 봅니다. 한 두 개만 더 쳐보겠습니다.
요번에는 아까보다 조금 더 스피드를 올렸는데 스핀량이 조금 많게 나온 거는 저랑 요 스펙이랑 안 맞는다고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왜 그러면 오십 그램대 에스알 샤프트이기 때문에 스피드에 따라서 스핀량이 좀 차이가 나는 걸 좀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클럽은 똑같은데. 그래서 제가 요번에는 좀 부드럽게 쳐보면 스핀량 같은 경우는 아까보다는 조금 많이 떨어졌고, 그래서 이거는 뭐 이제 치는 저의 상황에 따라서 좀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채가 스핀이 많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봤을 때는 평균 정도의 스핀량을 제공하고 있다. 그래서 타구감이나 이런 거는 항상 갖고 있었던 뭐 티타늄 페이스에 뭐 항상 카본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센 음이 나거나 그런 쪽은 아닌 것 같아요. 완전 그렇다고 또 묵직하다 이런 쪽까지는 아닌데 뭐 그냥 중간 정도 되는 느낌? 디자인은 항상 캘러웨이가 이렇게 두껍게 나오지는 않는 편이라 항상 페이스는 좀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좀 이렇게 얇게 유선형으로 좀 나오지 않나 봅니다. 좀 어드레스 했을 땐 유선형이기 때문에 되게 안정감을 저한테 주고 방향성으로는 되게 좋을 것 같은 셋업 느낌. 그 다음에 거리는 뭐 이걸 쳤을 때 더 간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릴 수는 없지만 잘 맞는 조합을 찾으면 더 갈 수 있는 확률도 충분히 가지고 있다. 다음 모델 한번 또 비교를 해볼 텐데요. 요렇게 보면은 저희가 엘에스 쓴 거 말고는 차이를 찾아내실 수가 없으실 거예요. D 모델은 여기 뭐 웨이트가 달렸는데 위에서 보면 정말 똑같은데 같은 사백육십 씨씨인데 어드레스를 하면은 여기가 조금 더 삼각형 모양, 좀 날씬하다. 이쪽은 좀 더 뒤로 못생기진 않은데 좀 더 두툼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안정감은 이쪽이 더 있지 않을까, 어드레스를 했을 때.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은 이쪽을 많이 선택하실 것 같고, 뭔가 이쪽이 조금은 더 높은 느낌? 음, 약간 스핀량을 좀 해서 이제 중심을 좀 앞으로 당기기 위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맥스의 엘에스고요. 얘는 일반 맥스 버전인데 요 라인이 좀 틀리고요. 위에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는 요 라인이 조금 더 뒤쪽으로 중심을 더 빼기 위해서 면적이 조금 더 차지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저희가 셋업 시는 잘 못 보지만 정확하게 재보진 않았지만 이 로우 스핀 모델이 위에 모델인데 딥 페이스로 좀 깊게 높게 돼 있다. 센터 정도 왔을 때는 조금 더 높은 형태를 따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드레스 했을 때는 그냥 뭔가 헤드가 크면 다 똑바로 갈 것 같다, 셋업이 좀 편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꼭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로우 스핀 모델도 꼭 시타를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캘러웨이만 갖고 있는 뭐 여기 제품은 없지만 저희가 이제 이쪽에 보면 이제 다이아 로고가 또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그런 제품은 더 중심이 좀 더 로우 스핀으로 갈 수 있거나 뭐 이런 제품이 있어서 에픽 모델은 판매도 하고 했었던 걸로 제가 아는데 로그 모델도 아마 판매를 할 거예요. 예전에는 선수들만 많이 썼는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도 또 이제 그거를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는 거랑 또 셋업을 하셨을 때 보시는 거랑 좀 틀려 보일 수는 있다. 음. 샤프트는 요건 이제 스페셜 오더 할 수 있는 확실하게 이제 로우 스핀 모델은 이제 육십 그램대. 요즘은 이제 로우 스핀 모델이 나왔을 때는 샤프트도 육십 그램대로 출시하는 모델이 올해부터 생겼더라고요. 스톡 모델인데도. 근데 요거는 뭐 이제 투어 에이디의 뭐 일반 스톡 샤프트가 아니라 전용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요 브랜드에서 나온 샤프트를 스페셜 오더가 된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엘에스 모델은 요건 이제 그라파이트 디자인의 유비라는 이제, 이제 뭐 저희가 쉽게 얘기하면 투어 에이디라고 부르죠. 로그 전용 샤프트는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다 뭐 이제 어떻게 보면 샤프트만 판매도 되고 있는 모델인데 이쪽에서는 이제 로우 스핀 모델이니까 시타를 할 때도 좀 육십 그램대라든지 이런 샤프트를 많이 하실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아까 보여드렸듯이 스핀량이 세트 스피드가 적으면 스핀량이 많이 나올 확률이 적은데 로우 스핀을 쓰-, 쓰시면 이제 발사각도라는 게 좀 어떻게 보면 낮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비거리 손해를 보실 수가 있고, 스피드가 높으신 분들은 이런 모델을 한번 선택을, 특히 젊은 분들, 예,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게 뭐 시타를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모델을 했을 때 비거리가 확-, 확연하게 늘어날 수가 있다. 예전에는 이런 모델을 많이 찾았는데 이제는 점점 스피드도 줄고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모델이냐 이거나 중간 정도라고 볼 수 있고요. 뭐 헤드는 이쁘게 잘생겼는데 뭐 안정감은 뭐 그냥 맥스 모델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이제 선수들이 조금 선호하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구감은 맥스나 요 맥스 엘에스 버전이나 큰 차이는 없는데 이런 수치에서는 안 나오지만 launch angle에 변화를 좀 주기 위한 모델이기 때문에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쳤을 때는 이 모델이 거리가 제일 멀리 가는 것 같아요. 세 가지 중에 이제 제 탄도를 좀 더 뜨는 것보다 조금 적정 탄도를 좀 내보냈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 모델이 좀 제일 멀리 가는 모델이지 않을까라고 지금 나오는데, 이게 이제 소비자분들, 골퍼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잘 선택을 하시면 타구감은 세 개가 다 동일한데 구질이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세 가지 모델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요번에는 아주 약하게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 좀 전에 다른 모델들 구십 마일 쳤을 때보다 뭐 요번에는 스핀량이 조금 많게 나오긴 했는데, 뭐 저는 요 모델이 어떻게 보면 비거리 쪽으로는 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방향적인 거는 정확하게 보면 이제 심리적으로는 어드레스 했을 때는 그냥 맥스 모델이 좀 더 편해 보이고요. 선택은 비거리 쪽으로 다들 많이 하시기 때문에 궁금해 하시는 건 비거리인데, 이렇게 나의 스핀량이나 슬라이스 나는 걸 드로우로만 바꾸셔도 비거리는 충분히 더 가고, 전에 에픽 모델보다 이게 뭐 더 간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닌데 조금 더 보완된 게 중심도 뭐 이게 이제 옮기는 거는 없지만 좀 더 뒤로 오지 않았냐. 그리고 이제 에픽의 엘에스 모델보다는 조금 더 이 높이나 이런 것도 조금 틀려졌을 수도 있는데 거의 흡사하지만 헤드 모양에 따라서 스핀량이나 이런 것도 좀 틀려질 수가 있다. 그래서 디자인은 칼라감이나 이런 게 바뀌었지만 뭐 디자인도 많이 전에 모델, 모델하고 틀리진 않아요. 근데 이제 타구감은 조금은 좀 더 얘가 더 단단한 느낌, 어떻게 쳐보면 소프트한 느낌보다는 요번에는 조금 많이 나왔는데 또 약간 어떻게 쳤느냐에 따라서 또 틀려질 수도 있지만 요번에는 한번 백 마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백 마일이 조금 넘게 나왔는데 스핀은 이천칠백이면은 뭐 제일 적정 수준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launch angle도 한 십삼 도 정도 나왔기 때문에 뭐 딱 적당하게 나와서 이제 비거리도 그거에 대비 좀 좋게 나오지 않았나라고 좀 보고요. 제가 요번에는 또 한번 조금 약하게 한번 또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구십 마일 정도로. 네, 오히려 약하게 쳤을 때 스핀량이 조금 더 나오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보통 이렇게 스핀량이 스피드가 적을수록 좀 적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뭐 이 정도 나오면은 좀 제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스피드가 좀 적으신 분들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이제 상급자들은 스핀량이 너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스핀량을 낮추려고 하거든요. 이게 공이 너무 솟구쳐 버리면은 비거리도 그렇고 좀 손해가 많기 때문에, 특히 샤프트 때문에 그런 요소도 있지만 헤드 모양은 똑같아서 무게가 일로 쏠렸냐 일로 쏠렸냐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그냥 일반 맥스 모델보다는 확실히 제가 아까 얘기했던 캘러웨이는 좀 더 shallow라고 해서 이제 약간 좀 완만하게 만드는데, 얘는 조금 이제 sweet spot 쪽이 좀 더 높다. 요거는 일반적인 모델. 이 높이가 조금은 좀 틀려 보인다. 저희가 헤드 스피드만 많이 보는데 launch angle이라고 해가지고 적정 공이 날아가는 각도가 잘 탈출 각도가 나와야지 런도 좀 적정 생기기 때문에, 아이언은 굴러가면 안 되지만 드라이버는 적정 런까지 있으면 좋기 때문에 스핀량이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핫한 드라이버 중에 하나인 이제 로그 모델을 제가 한번 쳐봤는데, 신형에 대한 호기심 같은 게 이제 제일 많으신데 뭐 전체적으로 느낌이 또 많이 바뀌어서 어느 회사 제품이 우수하다기보다 이렇게 좀 자기 스타일에 이 모델 안에서도 세 가지가 있듯이 자기에 맞는 모델을 잘 선택하시면은 최대치의 비거리랑 뭐 방향성도 가지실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은 제가 이제 그냥 에픽 맥스 모델인데, 뭐 예전 모델은 좀 이게 구질을 바꿀 수 있게 이렇게 많이 웨이트 스크류를, 무게감은 지금 있는 게 제가 알기로는 좀 더 뭐 한 십사 그램 정도 뒤쪽에 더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요 전 모델 에픽 이라는 모델이고, 이건 이제 신형 모델인데, 얘는 그냥 반짝거리는 블랙의 반짝거림이 있으면 얘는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전체적인 이렇게 무광 느낌이 나서 이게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뭐 이렇게 무광 느낌으로 나서 좀 더 고급진 스타일로 가려고 하지 않았나 라고 보고, 헤드 모양도 그냥 일반적인 느낌인데 얘는 약간 어드레스 했을 때도 블랙이 약간 유광이라서 그런지 얘가 조금 더 사이즈가 좀 더 더 커 보이는 느낌? 기본적인 헤드의 모양 자체는 큰 차이는 없고요. 에픽의 맥스 모델은 솔 부분에는 카본이 추가가 안 됐는데 로그 ST 모델은 이렇게 양쪽에 카본을 넣어서 무게를 더 뒤로 뭐 뺀다든지 그런 형태의 디자인인 것 같고, 얘는 이제 방향성까지 이제 조절할 수 있는 모델로 좀 했는데, 요번에는 방향성보다는 비거리를 좀 집중하기 위해서 이쪽 디자인도 좀 더 올라와 있고요. 약간 이거는 이제 공기 저항 뭐 약간 그런 느낌의 설계가 돼 있는 좀 비거리 쪽을 좀 염두에 둔 디자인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 jailbreak라는 시스템은 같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는 그 전에 나왔던 매버릭의 칼라랑 어, 비슷한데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의 칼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웨이트는 이쪽 무게추에 조금 더 들어가서 조금 더 뒤로 빼서 더 잘 띄우는데 로프트를 줄였을 때도 또 더 잘 뜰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요. 좀 더 잘 띄우고 좀 멀리 가는데 집중을 하지 않았나. 캘러웨이 특유의 이런 shallow face를 좀 유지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타를 한 개씩 해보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일 일반적인 에픽의 맥스 모델, 여기도 그냥 제 맥스 모델을 쳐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얘가 좀 더 카본 느낌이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 더 나는 것 같고, 에픽은 조금 더 이렇게 공이 빵 좀 튀어나가는 느낌은 있는데, 꼭 그렇다고 이제 볼 스피드가 센 건 아니니까요. 디자인은 비슷하지만 타구감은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제 골퍼분들의 호불호가 아, 저, 저게 더 좋다, 이게 더 좋다, 뭐가 정답은 아니지만 조금 개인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에픽보다도 요 로그의 타구감은 되게 만족스럽다. 거리가 멀리 간다라고 하는 것보다 공이 좀 묵직하게 가는 느낌이라고 좀 표현할 수 있고요. 어드레스 때 느낌과 전체적인 느낌이 좀 틀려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로그 제품도 세 가지 모델이 있기 때문에 골퍼분들이 시타를 일단 쳐보시는 게, 일단 쳐보는데 어떤 모델이 나한테 적합한지를 갖고, 아, 나는 구질을 슬라이스가 많이 나서 드로우성으로 좀 바꿔봐야겠어 라고 해서 비거리를 늘리실 수도 있고, 나의 적정 탄도를 좀 잡아야겠어 했을 때는 그냥 일반 맥스 모델과 맥스 엘에스 모델을 한번, 이 모델도 한번 두 개를 또 시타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습니다. 타구감은 에픽은 조금 더 가벼운 따라기까지는 아닌데 로그보다는 조금 가벼운 느낌인데 로그가 좀 더 묵직한 느낌. 제가 타, 시타를 했을 때는 그런 건 이제 뭐 밑에까지 카본이 좀 들어와서 타구감도 좀 틀려지지 않았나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좀 전작과 대비 좀 디자인은 고급져진 로그 모델을 제가 시타를 해봤는데요. 뭐 제 개인적인 소견이지만 타구감은 저한테는 훨씬 더 좀 묵직한 느낌으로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타구감이었고요. 디자인도 훨씬 좀 은은한 사텐 느낌이라 좀 좋고요. 비거리도 저는 이렇게 로우 스핀 모델 쳤을 때는 저한테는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봄에 나온 이제 스텔스의 뭐 대항마라고 불릴 수도 있고, 꼭 대항마는 아니지만 두 개가 제일 인기가 있는 제품이라서 꼭 어느 게 무조건 비거리가 더 간다가 아니라 그 안에서 자기에 맞는 제품을 찾으시면 숨어있는 비거리를 찾으실 수 있는 캘러웨이 로그의 신작 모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 파트너 없이 저 혼자 뭐 제가 한 뭐 백이십 마일은 못 쳤지만 신형 로그 드라이버 시타를 모델별로 진행해 봤습니다.